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안양 평촌역 곱창 맛집 부산생곱창에서 모듬구이를 맛있게 먹고 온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평촌역 광장에서만 십 년 넘게 운영 중인 오랜 맛집이고 평촌역에서 일 분 컷이라 방문하기 좋아요. 총 규모가 백팔십 평 내외로 넓고 모든 창을 열어 개방감 있게 운영하고 있고 매장이 넓어 회식, 단체 모임, 소모임 자리로 인기가 많아요. 분위기 좋은 야외 테라스석이 구비되어 있고 켈리, 새로, 진로제로 등 신상 주류가 모두 입고되어서 원하는 술로 마실 수 있어요. 메뉴판을 스캔 후 모듬구이, 중짜리랑 소주를 주문했어요. 서비스 좋은 집이라 평일 방문 시 간, 선지해장국이 서비스로 나오고 야외 테라스 착석 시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계란탕 무료 쿠폰을 다운받아 사용 가능해요. 양파장, 기름장, 쌈장, 부추가 무한 리필이라 마음껏 먹을 수 있고 당일 도축한 지 열 시간이 넘지 않은 한우 생곱창을 매일 직송받아 신선하고 잡내 없이 제공하고 있어요. 직원이 손질을 다 해줘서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초벌해서 제공되기 때문에 조금만 익혀서 바로 먹으면 돼요. 이렇게 맛있게 구웠고 먹방 시작해볼게요.
곱창의 마무리는 바로 볶음밥이죠. 볶음밥을 추가했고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남은 곱창을 볶음밥 위에 이렇게 잘라서 넣었습니다. 음, 음. 이렇게 오늘은 안양 평촌에 있는 부산 생곱창에 와가지고 모듬구이 중짜랑 볶음밥까지 먹어봤어요. 여러분들도 곱창이 땡기는 날 방문해서 꼭 드셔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